도망칠 수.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
흩어져라.
무념 단절. 고용 간파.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조합, 향기의 속삭임.
지금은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반짝이는 순간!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빛이여, 내게로.
무념 단절. 고용 간파.
온 세상을 따뜻하게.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향기의 속삭임.
지금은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야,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흩어져라.
고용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도망칠 수 없다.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빛이여, 내게로.
무념 단절.
아?
카미사토류 물의
암왕제군을 위하여. 바람이 불고 있어.
자, 흩날려라. 벚꽃 눈보라. 자, 헛, 허, 하.
잠들어라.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얼음과 도망갈 생각 마. 와우!
춤추거라. 도망칠 수 없어. 무례한 녀석.
하! 하! 삼척의 수수.
유리처럼 흩날려라. 방해하지 마세요. 바람이 불고 있어.
자, 흩날려라. 자, 벚꽃 눈보라.
검의 그림자 자, 잠들어라.
눈바람의 형상. 접촉 급.
도망갈 생각 마.
도망칠 수 없어.
카미사토류, 물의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바람이 불고 있어.
봐? 실례할게. 헉! 흑! 손님이 왔군. 카미사토류, 멸망의
삼척의 추수.
암왕제군을 위하여 방해하지
도망갈 생각 마. 발밑을 조심해.
춤추거라.
검의 그림자.
도망칠.